네, 안녕하세요. 어, 산야초 연구원 김 시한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어, 지난번에 담았던 양파 아, 발효 효소의 어떤 발효 상태와 어, 또한 이제 매실 어, 발효 과정 상태를 갖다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발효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 설탕은 어떻게 없어지고 있는지를 갖다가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어, 벌써 이제 양파 효소 담근 지가 아, 이틀이 됐죠. 이틀 정도 됐는데 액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음, 색깔도 굉장히 이제 이쁘게 나오고 어, 액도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죠? 어, 안을 한번 들여다보게 되면 설탕이 어떻게 에, 없어졌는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설탕이 많이 없어졌죠. 그죠? 음, 양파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아, 군데군데 양파들이 보이죠. 그죠? 설탕이 많이 이제 없어졌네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쯤에 한번 상황을 봐가지고 먹이로 이어줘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장마가 이제 시작돼서 설탕 먹이로 주는 시간이 조금 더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자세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진행되는 과정들을 갖다가 어, 체크를 해 놓으셔 가지고 일지를 쓰셔서 이제 확인을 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매실을 한번 볼까요? 어, 매실 색깔이 이렇게 아주 잘 우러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거품이 조금씩 이제 잠잖아지네요. 어, 조금씩 이제 사그라들고 있죠, 그죠?
지금 보시게 되면 삼투압이 잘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실 가육에서 어, 물방울들이 계속 지금 음, 빠져나오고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발효가 거의 끝나감으로 보게 되면 이게, 어, 거품이 거의 없어지죠. 어, 한번 뚜껑을 열어서 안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안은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매실 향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아, 지금 방금, 어, 양파와 매실 발효 과정 상태를 갖다가 한번 살펴봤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집에서 일일이 하루하루에, 어, 발효가 되는 것을 갖다가 살펴봐 주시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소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관심. 어, 내가, 어, 효소를 담았는데 얼마만큼은 이제 관심을 이제 갖느냐에 따라서, 어, 발효가 진행되고 그 질의 상태가, 어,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주, 어, 좋은 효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어, 아주 좋은 달지 않는 명품 효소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또한 이제, 어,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가지고 일지를 쓰시는 것이 이제 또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셔야지만, 어, 어느 정도 기술적인 부분이 이제 습득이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항아리에서, 어, 효소를 담가서, 어, 발효가 언제 진행되고 진행되면서 언제 언제 축진되고, 그러면서 이제 설탕이 언제 없어지게 되고, 또한 이제 액이 얼마만큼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이 어느 정도 상태가 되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꾸, 어, 살펴보셔가지고 확인을 하셔가지고, 어, 달지 않는 명품 효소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 간의 소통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어, 효소 당분 재료 간의 소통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어, 미생물들이 잘 어, 일을 일을 잘 아, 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자주 들여다보셔 가지고 마음을 실어 주시는 것이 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어, 진행 과정들을 갖다가 아, 살펴보면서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